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전일 폐장한 국내 증시는요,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동안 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십팔 점 칠 퍼센트, 자, 그리고 코스닥 이십칠 점 육 퍼센트로 상승 마감을 일단 했죠. 미국 증시의 상승에 가려져 있었지만, 그리고 변동성이 있었지만 강했고요. 특히 십일월과 십이월 이 공매도 금지와 그리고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에 더 크게 상승을 했던 한 해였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 올해 마무리 좀 잘하시고 다가올 이 한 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솔트웨어 종목인데, 이 종목 최소 나는 한 주 정도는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얻어가시고요. 이제 여러분 십이월을 그냥 보내긴 좀 아쉽잖아요. 특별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부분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솔트웨어는 정말 한동안 잘 나갔을 때 이렇게 크게 고점도 찍은 바가 있었지만 그 이후에는 좀 하방 흐름으로 내려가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이렇게요. 연결을 해보면 그러다가 잠시 이렇게 횡보하는 가운데 있더니 어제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오늘도 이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늘 장 마감 일단 했습니다. 사실상 이 솔트웨어가 여러분 한창 잘 나갈 때는 이 클라우드 시스템 관련해서 그리고 또 서비스 인프라 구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가도 많이 상승한 적도 있었어요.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이 그간에 특별한 이슈가 없다 보니까 좀 지지부진한 흐름으로 왔단 말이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제 십이월 막바지에 어떤 이슈가 터졌냐면, 자, 항상 삼성과 엮이게 되면 무조건 주가는 반등을 보여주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삼성과 이 레드햇 업계 최초로, 최초입니다 여러분. 바로 씨엑스엘 메모리 동작 검증에 성공했다. 여기에 특히나 이 기술 제휴가 부각되면서요. 이 삼성전자가요, 업계 최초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최초. Enterprise 리눅스 글로벌 일 위 기업이 바로 레드햇인데, 이 씨엑스엘 메모리 동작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레드햇과 기술 제휴를 한 곳이 바로 솔트웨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이 사업을 하는 건지 마는 건지 굉장히 궁금해지면서 솔트웨어가 하는 거라고 한다면 당연히 레드햇이나 또 충분히 이런 뉴스 때문에 오르는 것인데, 앞으로 그러면 이 솔트웨어의 실질적인 혜택이 주어지는 것인 등등 여러 가지 질문들도 많이 나와줬고요. 이게 완전히 주가에 반영은 안 된 부분이 이제 시작에 불과한 거고요. 이게 좀 이슈화되고 또 재료화되면 당연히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할 건데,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장기 하락 추세에 벗어나서 드디어 육십 일 이동평균선도 돌파 중에 있다라는 거죠. 거래량 속일 수는 없는 부분이고요.
이제 보세요. 충분히 이제 바닥을 다져왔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상승 랠리 박차를 위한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제 충분히 바닥을 다졌다라는 인식에 지금 투심도 조금씩 자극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미 앞서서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마존 웹 서비스, 바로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한창 이슈가 됐을 때는요, 한국의 인프라 팔 조 투자 소식에 주가도 크게 한번 상승했었죠. 이게 바로 미국의 아마존 클라우드 이 사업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거든요. 특히 클라우드 서비스 부분의 실적이 크게 증가한다는 기대감. 여기에 여러분 뭐 솔트웨어가 솔트 에이엠비를 흡수 합병하기로 한 것도 굉장히 좀 이슈가 됐었고요. 특히 인적이나 물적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을 해서 경영 효율화 그리고 기업 가치 향상을 위해서 앞으로 시장 점유율도 확대시켜 나가겠다. 이런 사실 여러 가지 긍정적인 요소가 작용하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 그 이후부터 이런 여타 뭔가 없었어요, 여러분. 계속 내려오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시총 얼마까지 왔어요? 현재 사백구십구억까지 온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중요하죠, 여러분. 이미 지나갔어요. 고점 찍고 내려왔고 이제 새롭게 매집하고 올라간 일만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실 이전 거 다 지나갔잖아요. 여기에 여러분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지나간 거 여러분 후회한들 이제부터 놓치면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트를 보시면서 오르내리면 너무 신경 쓰시지 마시되 다시 한번 이를 계기로 반등과 함께 상승 추세를 올라갈 거니까 특히나 이 솔트웨어 여러분 지금 정리 중에 있고요. 아직 호재도 남아있고 앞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보니 괜한 걱정 때문에 섣불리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혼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오셔서 오늘 이렇게 십이월 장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내년 일월 이일 날 다시 한번 개장을 하는데 이때 정말 중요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현재 상황이 뭐 계좌 상황이라든지 손실, 뭐 수익 여전히 답이 없다 하신 분들이 계신가요? 자, 여러분 솔트웨어 다소 눌림 구간 나오더라도 몇 번이나 이미 수익 챙겨드린 종목일 수 있다 보니까 여러분 충분히 앞으로의 이 대응 신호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 차분히 따라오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주식을 정말 좋아하고 배우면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 정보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충분히 오늘 상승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특히 여러분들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그런 분들 미리 좀 이 정보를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요, 앞에 보이죠? 이렇게요. 자, 솔트웨어 정보는 무료니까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자, 솔트웨어의 솔트라마 보내세요. 그럼 여러분 빠르게 정보를 바로 보내드리는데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는 분들 문자를 한 발 빠른 피드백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사실 소외되었던 종목이다 보니 그간에 이제 다시 한번 반등 타이밍 온 거니까 확실한 기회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놓치지 마시고 솔트웨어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솔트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솔트웨어로 돌아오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죠? 바로 삼성과 레드햇 업계 최초입니다. 중요해요. 씨엑스엘 메모리 동작 검증 성공과 더불어서 이 레드햇과 이 솔트웨어는 함께 기술 제휴를 통해 지금 같이 동반 성장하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주가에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미 솔트웨어는 앞서서도요, 이 아마존이죠. 아마존 클라우드, 특히 한국의 인프라 팔 조를 투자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강세를 보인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항상 이렇게 협업을 한다거나 뭔가 엮여 있기만 해도 주가 요즘에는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사실 아쉬움은 좀 있죠. 올해 이게 마지막으로 가는 부분이다 보니까 더 크게 상승하면 좋겠지만 지금의 자리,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최근의 흐름이 나쁘지가 않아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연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물론 상승폭이 크진 않지만 이제 앞으로를 기대한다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여러분 일단은 일월 이일을 기점으로 해서 내년 초 보다 나은 여러분 당연히 호재 기사 좀 많이 나와줘서 이제는 여러분 이천 원까지 가야죠. 돌파 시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충분히 제 솔트웨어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 기지개를 지금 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특히 삼성전자를 엮여있다는 것만으로 저 주가 크게 다시 한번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들을 열어놨고요. 이미 익스프레스 링크 메모리 동작 검증 성공했습니다. 이게 여러분 실패도 아니고 진행도 아니고 이미 성공한 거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릴 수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더 한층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터져줄 것인지 어느 타이밍에 아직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지금은 좀 흔들릴 수도 있어요. 왜냐? 요즘 시장이 그래요. 하루 만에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다 보니까 사실 지금처럼 이렇게 상승세를 타다 가더라도 혹시나 마음에, 마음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에 여기에서 내가 팔고 가는 것인지 맞는 게 여러분, 아니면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볼지 아마 지금 판단이 좀 안 되실 건데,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 놓치지 마세요. 빠르게 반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솔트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제가 당연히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왜냐 여러분 이렇게 세력들은요 고점에서부터 쭉 뺐다가 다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 다시 한번 새롭게 매집하고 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항상 어느 정도 세력들은 작전을 치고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한마디로 노림수나 속임수를 가지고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절대로 여기서 물량 뺏기건 털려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왜요? 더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이렇게 상승 추세를 줄 수 있는 재료가 나와준다는 얘기예요. 보시는 것처럼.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가서 정말 그동안 없다 보니까 이렇게 하염없이 빠지다 보면 당연히 매도하고 나가죠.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나 모멘텀이 나와 있는 경우 여러분 반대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추세를 잡아주면서. 그래서 지금의 주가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더 중요한 겁니다. 과연 이 솔트웨어 종목 가운데 주가를 더 크게 한층 끌어올릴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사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에 삼오팔팔 번으로 솔트라고 남기시면 되고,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주시는 분들 문자를 한 발 빠른 피드백도 가능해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 확실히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이제 십이월 정말 잘 마무리하시면서 이제 대박 나셨으면 좋겠는데 무엇보다 지속적으로 좀 기대하는 것만큼 성투 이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십이월 가기 전 마지막 선물이 될 수 있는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십이월을 좀 맞이해서요, 이공이삼 연말연시 바로 돈 되는 정보, 바로 십이월에 좀 따뜻한 겨울을 위한 알짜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소통하면서 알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또 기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손절 없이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내지는 더 이상 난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최소 원금 확보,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최근에 여러분 패턴이 뭐냐? 바로 놓치면 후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저점 공략주로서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상승 재료 또 대형 호재 무려 몇 개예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 에이아이 이차 전지, 그러니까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핫한 또 테마가 될 것 같고요. 십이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하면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하시겠죠?
또 최근에 저점에서 오, 오르는 패턴이 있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요. 저점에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오르면서 우상향 흐름으로 쭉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 요즘에 급등 종목 패턴이라는 겁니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이렇게 안겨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기억하시죠? 지금도 핫하지만 루닛입니다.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이렇게 사월 삼일 날 초반에 매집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삼만 육천육백 원에서 쭉 치고 올라가더니 고점도 찍었죠. 자, 이십만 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고점에서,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처럼, 그렇죠? 이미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가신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으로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미리 좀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추천 종목인 줄 아시겠죠? 이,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기본적으로 볼 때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이 무상증자 기대감이 있고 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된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뭐 안 올라갈 종목 여러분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미리 빨리 사둬야 한다라는 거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요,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미 뭐 저가 매력 핵심주로서도 또 앞으로 무상증자 공시 발표도 임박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구나 지금 품절주다 보니까요, 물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이 정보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그만큼 제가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저 여러분 앞에 바로 인생 주식으로 다가오게 될 거예요. 이공이삼 십이월 달에 템버거 급등주로서 아마 산타 랠리, 뜨겁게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로봇이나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또 중국 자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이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인생 주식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인증샷 수익 났다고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이번 십이월도 마찬가지죠. 한결같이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들 또 보답하고자 제가 카톡방하고 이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거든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실시간 운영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도 테마라든지 이렇게 아니면 이제 추천주 있죠. 각각 보내드리고 있고, 그 외에 뭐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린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 또 기초 자료들 이렇게 모아놓고요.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쪽으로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준교수와도 함께한 텔레그램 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저한테는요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로 텔레라고 여러분 보내주세요. 일단 그럼 제가 텔레라 보내주신 분들 통해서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또 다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전체적인 공개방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나는 좀 텔레그램 방 좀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 번으로 텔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날의 추천 종목 또한 무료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저한테 편하게 카톡방 또 이게 텔레그램방 통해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아, 나는 정말로 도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또 추천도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오구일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변함없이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